몇 개 남았냐?
여러 개.
6개? 156번. 야, 유튜브 1 업로드 횟수가 10회 제한이던데?
네?
문제를 10개밖에 못 올리더라고.
어차피 안 보. 아, 저 말고 다른 애들.
그래서 지난 시간에 올리다가 문제 몇 개를 못 올렸어.
니 봐?
그래서 뭘 했냐? 무슨 유튜브 프리미엄처럼 쓸 수 있는 뭔가를 인증을 하면 된대. 그래서 인증했어. 카메라 놓고 선생님 얼굴을 5초 동안 이렇게 찍고 있더라고. 그러더니 됐대. 하루 뒤에 보재. 그러더니 하루 뒤에 풀어줬어. 업로드 무제한.
까비.
156번. 양수 K에 대해서 PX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뭐 K에 뭐 얼마로 시작하는 이런 놈이 있고 QX 다항식이 있어요. 근데 이 QX는 최고차 계수가 마이너스로 시작을 함. 음수로 시작한다. 둘 다 몇 차인지 몰라. 자, 이렇게 돼 있을 때 다음 조건들을 봐보도록 하자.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px 제곱은 kx 세제곱 px 플러스 1 마이너스 2x 4제곱 플러스 2x 제곱이 성립한대요. 그러니까 일단 얘가 성립한다는 뜻이야. 자, 뭐부터 해야 되는지 생각을 해봐. 지금 px가 몇 차인지 몰라. 그렇기 때문에 px가 몇 차인지부터 찾아야 돼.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잘 봐요. Px가 최고차 계수가 k고 몇 차인지 모르기 때문에 지난 시간에 이런 거 한번 했었어요. 몇 차인지 모르는 애는 n차로 놓고 시작을 함.
그래.
그래요? 그러면 뒤에 있는 몇 차인지도 모르고 계수도 모르고 하나도 다 필요 없음. 왜냐하면 얘가 몇 차인지만 체크를 하면 그 다음부터는 쓸 수가 있으니까 최고차만 쓰는 거야. 그래서 선생님 얘기했잖아. 저거 수투에서도 나온다고 저렇게 얘기 안 했어? 수투에서도 차수 찾는 문제는 저렇게 놓고 푼다고. 저것도 찾고 시작해야 돼. 그래서 k 곱하기 x의 n제곱으로 놓고 시작하는 거야. 이제 제가 어떤 식으로 만들어지는지 보자고. 자, 그러면 이 식은 어떻게 변해요? K 곱하기 x의 2n제곱으로 변해요. 맞지? 지금 이 식에다가 x 자리에 x제곱을 대입하는 거니까 x제곱을 대입하면 k 곱하기 x의 2n제곱으로 변하겠지.
그러면 이쪽은 어떻게 변할 거냐? 이쪽은 이거 여기에 x 플러스 1 대입하면은 차수 변해요, 안 변해요? X자리에 x 플러스 1을 대입해. 차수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하죠. 1차에다 1차 합성시킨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똑같다고. 1차로. 차수 변하지 않아요. 그러면 얘는 k 곱하기 x 세제곱 곱하기 x의 n제곱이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기에서 이 x 4제곱도 충분히 지금 큰 차수이기 때문에 일단 얘도 고려는 해야 된다는 소리야. 자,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 두 놈의 차수가 똑같아야 되니까 보자. 얘가 제일 큰 차수라고 생각해봐. 그럼 n에 들어갈 수 있는 값은 뭐하고 뭐밖에 없어? 0하고 1밖에 없어. 얘가 제일 큰 차수라고 생각하면 n에다가 0을 대입하면 좌변은 k가 돼버리고 우변은 kx 세제곱 플러스 x 4제곱이 만들어져. 이거 성립해 안 해? 성립 안 하지. N에다가 0을 대입하면 좌변은 0차가 되고요. 오른쪽 차수는 4차가 되니까 성립하지 않아요. N에다가 1을 대입하면 좌변은 몇 차야? 2차야. 근데 우변은 몇 차야? 4차지. 성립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얘는 제일 큰 차수가 될 수 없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결론. 얘네 둘이 차수가 똑같아야 된다는 소리야. 제일 큰 차수로. X의 2n제곱이랑 이거 지수 법칙 사용하면 x의 n 플러스 3으로 바뀌는 거 알고 있죠? 둘이 같아야 돼. 그러니까 n은 얼마가 돼야 돼? 3이 돼야 돼. N이 3인 걸 찾았다는 건 px가 지금 몇 차식이다? 3차식인 걸 찾은 거야. 그럼 px가 3차식이니까 px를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이제 이딴 식으로 쓸 수가 있게 돼. Px가 3차인 걸 찾았고 최고차 계수가 k라 그랬으니까.
됐죠? 자, 그러면은 제 px를 찾은 걸 놓고 이제 이 식하고 비교를 해서 계수 비교 한번 해봅시다. 첫 번째 식. 이 식에 의해서 얘는 어떻게 될 것이냐 보자. Px제곱은 x자리에 x제곱 대입하라는 소리야. Kx 6제곱 더하기 ax 4제곱 더하기 bx 제곱 더하기 c 는 k 곱하기 x 세제곱에 요거 x 플러스 1을 대입한 걸 쓰라는 거니까 식이 x 플러스 k x 플러스 1의 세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1 플러스 c의 마이너스 2x 4제곱 플러스 2x 제곱 이렇게 된 식이야. 그래도 이 둘이 비교하는 게 그나마 괜찮은 게 좌변에 무슨 차수밖에 없어? 짝수 차수밖에 없는 거 보여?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홀수 차수들은 다 사라져야 돼. 그래서 계수 비교가 그나마 좀 쉬운 편이야. 요거부터 좀 정리를 하자. 요거부터. Kx 세제곱 플러스 3kx 제곱 플러스 3kx 플러스 k 플러스 ax 제곱 2ax 플러스 1 플러스 bx 플러스 b 플러스 c. 여기에 kx 세제곱이 곱해질 거야. 그럼 일단 좀 편하게 쓰고 시작할게. 자, 얘랑 얘랑 곱한 게 뭐가 만들어지는 거지? 최고차 계수 만들어지는 거 맞아요? 얘랑 얘랑 곱하면 k제곱 x 6제곱인데 지금 얘랑 얘랑 같아야 돼. K는 0이 될 수 없고. 그럼 k는 얼마만 가능함? 1. K는 1이 가능함. 그럼 k가 1인 걸 찾았으니까 조금 이제 편하게 계산을 해봅시다. X 6제곱. 여기는 3x 5제곱. 뭔가 이상한데? 3x 5제곱 나오면 안 되지 않냐?
뒤에 있는 거랑 합쳐졌거든요.
아, 뒤에 있는 건 없어지겠구나. 어, 뒤에도 있구나. 자, 여기도 있구나. 그 다음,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되는 거 오케이냐? 아, 마이너스 3이 돼야 되는 거. 아, 몰라, 일단 해. 그 다음에 요거 플러스 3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ax 5제곱 플러스 2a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플러스 음?
잠시만요. 그거 A예요. 그 아까 A인데 1밖에 안 썼어요.
아, 여기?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고마워. 그 다음에 그럼 여기가 ax 세제곱 플러스 bx 4제곱 플러스 bx 세제곱 플러스 cx 세제곱 마이너스 2x 4제곱 플러스 2x 제곱 이렇게 돼. 그러면 오차는 없어. 오차가 없기 때문에 얘랑 얘랑 없어져야 돼. 그래서 a가 얼마야?
네.
마 3이야. b가 1이고. 다음 3차 어떻게 돼야 돼? 3차 없어져야 돼. x 세제곱이랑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 아, 아닌데, 얘네 없어져야 돼. 근데 얘가 지금 마이너스 3인 걸 아니까 얘가 0이야. 1차 없어져야 돼. 어, 1차 없다. 1차 없고요. 상수항 없죠. 상수항 없죠. C가 0. 그럼 C가 0이니까 B는 2예요. 찾을 수 있지. 그래서 PX를 구했어. 이제 PX 구했어. 하나 구했어. 하나. PX. 그래서 PX가 어떻게 돼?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2x. 그럼 이제 두 번째로 두 번째로 px 플러스 x 4제곱 마이너스 3x를 qx로 나누면 몫이 나올 거고 요때 나머지가 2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8이래. 그럼 뭐 사실 이제 저기 다 구해놨으니까 좌변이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x 가 qx 곱하기 ax 플러스 2x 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8이다.
마이너스
그러면 이 정보를 통해서 qx는 몇 차?
3차.
3차. 나머지가 2차니까. 건이야, qx 3차. 그럼 제가 3차인 것까지 구해놨으니까 이 나머지를 이쪽으로 넘겨서 계산을 하게 되면 조립제법을 사용할 수 있는 형태로 바뀌게 되겠지. 왜냐하면 얘네 둘이 인수가 될 거니까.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마이너스 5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8이 qx 3차식과 ax 1차식으로 정리가 된다는 뜻이래. 뭐로 되겠니?
마이너스 아닌가?
2.
아닌가?
이거 되냐? 0 되냐?
네.
마이너스 2로 되네요.
마이너스 6이요?
1, 1, 마 5, 마 2, 8, 마이너스 2. 그럼 어떻게 되냐? 1, 마 2, 마 1, 2, 마 3, 6, 4, 마 8.
누구야 저거?
또
근데 3차 1차면 끝 아니에요?
네, 3차 1차니까 더 안 되지 않아요?
그래서 <laughs> 아, 근데 이게 Q2가 Q-2가 0이 아니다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렇구나. 여기 마이너스 2는 인수로 가질 수 없다는 얘기구나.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2가 인수로 나왔으니까 얘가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4와 x 플러스 2로 이렇게 되는데 혹시나 x 플러스 2하고 여기 있는 2차하고 엮여서 3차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도 생각할 수 있잖아. 근데 그걸 빼라고 q 마이너스 2는 0이 아니라고 준 거야. 얘는 인수로 포함하고 있지 않다는 뜻이지. 그래서 이게 qx. 그래서 최종적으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거 P3 플러스 Q2를 물어보고 있으니까 P3은 얼마니?
6.
아, 계산 다 해놨어? P3은 6. Q2는 얼마야? 8, 4, 10, 12, 2. 답은?